소화 잘되는 운동 첫 번째 시간입니다. 횡격막 운동 1단계입니다. 이 운동은 호흡을 힘들게 하시는 분, 장이 안 좋으신 분, 복식 호흡을 하고자 하는 분들을 위해 효과적으로 횡격막을 운동시켜주고 편안한 복부 상태를 만들기 위해 만들었습니다. 천천히 따라해 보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효과가 있거나 질문사항이 있으면 댓글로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자리에 편안하게 누우시고 양발을 어깨 너비로 해주시고 발끝을 몸쪽으로 살짝 당겨줍니다. 양손은 주먹 쥔 상태에서 엄지손가락만 세워 옆구리를 눌러주시고 팔꿈치는 바닥에 내려놓고 옆구리의 손가락으로 누르는 부위에 압력을 느낍니다. 혀를 내민 상태에서 혀를 U자로 말아주시고 혀 말기가 안 되시는 분은 혀를 그대로 내밀고 입술을 붙이면 되겠습니다. 자신의 명치 앞 45도 아래 부분에 성냥불이 있다고 생각하시고 바람 소리가 나오도록 입으로 불어줍니다. 불면 부는 힘의 반작용의 힘으로 횡격막이 저절로 아래로 움직여서 장기들이 아래로 모여짐과 동시에 옆구리가 밀려나옵니다. 이때 주의할 점은 배에는 힘을 빼고 철저하게 부는 힘의 반작용의 힘으로만 움직여야 되고 스스로 힘들다고 생각되시는 분은 불필요한 힘을 주고 있는 것이므로 조금 더 힘을 빼고 편안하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배를 위로 내밀려고 하시는 분은 힘을 빼시고 옆구리만 밀어낸다는 생각만 하고 불어줍니다. 영상처럼 배가 나오면 안되고 배가 앞으로 나오지 않고 옆으로만 나올 수 있도록 연습을 합니다. 그럼 횡격막 운동 실습을 하겠습니다. 1세트 시작하겠습니다. 준비 자세를 취하시고 12회 가볍게 불어줍니다. 양손 포개어 배를 가볍게 풀어줍니다.
2세트 시작합니다. 준비 자세를 취하시고 12회 가볍게 불어줍니다. 양손 포개어 배를 가볍게 풀어줍니다. 3세트 시작합니다. 준비 자세를 취하시고 12회 가볍게 불어줍니다. 양손 포개어 배를 가볍게 풀어줍니다. 4세트 시작합니다. 준비 자세를 취하시고 12회 가볍게 풀어줍니다. 양손 포개어 배를 가볍게 풀어줍니다. 5세트 시작합니다. 준비 자세를 취하시고 12회 가볍게 풀어줍니다. 양손 포개어 배를 가볍게 풀어줍니다. 6세트 시작합니다. 준비 자세를 취하시고 12회 가볍게 풀어줍니다. 양손 포개어 배를 가볍게 풀어줍니다. 7세트 시작합니다. 준비 자세를 취하시고 12회 가볍게 풀어줍니다.
양손 포개어 배를 가볍게 풀어줍니다. 8세트 시작합니다. 준비 자세를 취하시고 12회 가볍게 불어줍니다. 양손 포개어 배를 가볍게 풀어줍니다. 9세트 시작합니다. 준비 자세를 취하시고 12회 가볍게 불어줍니다. 양손 포개어 배를 가볍게 풀어줍니다. 10세트 시작합니다. 준비 자세를 취하시고 12회 가볍게 불어줍니다. 양손 포개어 배를 가볍게 풀어줍니다. 다리 펴서 가볍게 흔들어 주시고 양손을 아랫배에 가져다 대시고 얼굴은 입꼬리 올려서 미소를 띠시고 입을 다문 상태에서 눈을 감고 편안하게 호흡을 합니다. 자신의 복부 상태가 어떻게 바뀌었는지 느껴봅니다.
매일 잠자기 전 10세트, 기상 후 10세트를 실시해서 한 달 정도 하면 많은 도움이 되니 꾸준하게 해보시고 다음 시간에는 횡격막 운동 두 번째 단계로 만나겠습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 좋아요, 구독 버튼 꼭 눌러주시고 감사합니다.